아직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미국은 망하지 않는다. 달러는 어쨌든 안전하다. 근데 제가 오늘 딱 한 문장만 먼저 말할게요. 미국은 망하지 않아도 우리 돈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는 일은 미국이 빚을 못 갚는 사건이 아니에요. 미국이 빚을 갚는 방식이 우리의 저축을 깎는 방식으로 바뀌는 사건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왜 미국이 절대 디폴트를 선언하지 못하는지, 그래서 대신 어떤 방식으로 조용히 갚는지, 그리고 그때 가장 먼저 손해보는 곳이 어디인지 오늘은 그 구조를 딱 한 번에 깨닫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타임스퀘어에 미국 부채 시계 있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그거 그냥 구경거리 같죠? 근데 저는 그 시계를 미국이 어떤 선택을 이미 해버렸는지 보여주는 계기판이라고 봅니다. 지금 미국 정부 부채가 38조 달러대입니다. 숫자가 너무 커서 감도 안 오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넘겨요. 어차피 나라 빚은 다 그런 거지 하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빚의 크기 자체가 아니라 이자가 어떤 지점에 도달했느냐입니다. 이자라는 건요, 칼날이 늦게 오는 무기예요. 처음엔 티가 별로 안 나요. 뭐 그래도 버티겠지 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예산을 갉아먹는 속도가 달라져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는 빚이 숫자가 아니라 포식자가 됩니다. 나라 예산을 실제로 잡아먹기 시작해요. 지금 미국은 이자 비용이 연 1조 달러를 넘어섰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 국방비보다 이자 지출이 더 커지는 구간이 공식 전망에 들어가 있다는 점이에요. 여기서부터 게임이 바뀝니다. 왜냐? 국방비는 줄일 수도 있고 늘릴 수도 있고 정치적 선택인데 이자는요, 이미 써버린 돈의 청구서라서 무시가 안 됩니다. 청구서가 커지면 그 다음 선택지는 딱 3개뿐이에요. 첫 번째, 긴축. 세금 확 올리고 복지 확 자르고 예산을 강제로 줄여서 빚을 갚는 길. 이론적으로는 가장 정직한 길이죠. 근데 현실은요, 미국 예산의 상당 부분은 의무지출이에요. 사회보장, 의료, 각종 이전 지출. 이건 약속이고 약속을 자르면 정치가 끝납니다. 그리고 세금을 드라마틱하게 올리면 경제가 꺼져요. 소비가 죽고 기업이 죽고 고용이 죽습니다. 즉 긴축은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자살 버튼에 가까워요. 자, 그럼 두 번째, 디폴트. 우리 못 갚습니다 선언하는 길. 아르헨티나 같은 나라들이 했던 방식이죠. 근데 미국은 못합니다. 미국 국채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무위험자산이라는 전제 위에 깔려 있어요.
은행, 보험사, 연기금, 무역결제, 담보 시스템 전부 이 미국 국채를 안전자산으로 깔고 돌아갑니다. 미국이 안 갚겠다 한 번만 해도 그 전체가 깨져요. 그러면 금융 시스템은 조정이 아니라 정지가 됩니다. 신용이 멈추고 결제가 막히고 무역이 얼어붙고 실물 경제가 바로 타격을 받죠. 미국이 디폴트를 못하는 이유는 도덕성이 아니라 대가가 너무 커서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방법, 세 번째, 소프트 디폴트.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이에요. 세 번째 방법은요, 선언하지 않는 디폴트예요. 안 갚겠다가 아니라 갚긴 갚는데 갚는 돈의 가치가 예전만 하지 못하게 만든다. 즉 인플레이션으로 갚는 겁니다. 빚은 그대로 갚아요. 숫자상으로는 100% 상환이에요. 근데 그 돈의 가치가 줄어들어 있죠. 이게 소프트 디폴트고 역사적으로 제국들이 가장 많이 선택했던 길입니다. 왜냐? 가장 덜 아프게 보이거든요. 적어도 당장은요. 그리고 이 소프트 디폴트가 가능하려면 조건이 딱 하나 있어요. 바로 이자율을 물가보다 낮게 유지하는 것. 이걸 금융억압, financial repression의 핵심입니다. 물가가 5% 오르는데 내 돈은 이자 3%만 받는다? 야, 그러면 우리는 돈을 번 게 아니라 사실 돈을 잃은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요, 그 잃은 만큼이 사실 국가 부채의 실질 부담이 줄어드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는요, 연준이 물가를 잡으려고 금리를 올리는 시대에서 재무부가 버티려면 금리를 마음대로 못 올리는 시대로 넘어가요. 이걸 재정지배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부채가 너무 커져버려서 금리를 제대로 올리면 나라가 이자에 깔려버리거든요. 이자율을 조금만 올려도 이자 비용이 예산을 찢어먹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연준의 독립성이 약해지고 결과적으로는 물가를 조금 더 용인하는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럼 시장이 금리를 더 요구하면 되잖아. 위험한 나라면 10% 정도는 받아야지. 맞죠? 원래는 그래야 정상이에요. 근데 미국은 기계를 만들어 놨어요. 사람들이 싫어해도 사게 만드는 기계. 은행, 보험사, 연기금 같은 기관들은 규제 때문에 특정 자산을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 고품질 유동성 자산이라는 리스트에 미국 부채가 핵심으로 들어가요. 즉 수익률이 별로든 물가에 깎이든 사야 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개인이 보기엔 연기금리 국채를 담네, 뭐 안전하니까 담는 거겠지. 근데 어떤 부분은 선택이 아니라 규정입니다. 이게 강제 수요고 이 강제 수요가 금리를 눌러주는 한 축이 돼요.
그 다음은 물가입니다. 정부가 물가에 연동해서 지급해야 하는 돈이 많아요. 사회보장, 각종 연동지출, 물가연동채권. 그러면 CPI, 그러니까 물가지수가 높아지면 정부가 더 많이 내야 됩니다. 즉 정부 입장에서는 이 CPI라는 지표를 좀 낮게 보이게 만들 유인이 생겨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정부가 통계를 조작한다 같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니라 통계 방식의 변화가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CPI는 시간이 지나면서 표본, 가중치, 계산 방식이 계속 개편돼 왔었어요. 사실 대체 소비를 반영한다든지 품질 변화를 조정한다든지 이런 과정에서 체감 물가와 공식 물가가 다르게 느껴지는 일이 벌어지죠. 결국 중요한 건 하나예요. 내 통장, 내 월급이 체감 물가를 못 따라가면 그 차이는 어디로 가느냐? 그 차이가 바로 부채를 녹이는 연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외국이 미국 국채를 덜 사면 누가 사냐? 결국 중앙은행이 시장 안정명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양적 완화, 유동성 공급 이런 이름으로요. 이걸 단순히 돈을 풀어서 주가 올린다 수준이 아니라 국채금리를 눌러서 정부 이자 비용을 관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새 돈이 흘러나오면 어디로 갑니까? 자산시장으로 가죠. 주식, 부동산, 각종 위험자산으로요. 그래서 벌어지는 현상이 뭐냐? 돈이 경제에 공평하게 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캉티용 효과예요. 새 돈이 들어오는 입구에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먼저 자산을 사고 뒤늦게 도착한 사람들은 이미 오른 가격을 마주합니다. 상위 10%는 자산이 있으니까 돈이 풀릴수록 더 부자가 되는 구조가 되고 하위 90%는 월급으로 따라가야 되니 집값, 월세, 식료품이 먼저 뛰면 그냥 더 힘들어져요. 이게 요즘 말하는 K자 경제의 핵심 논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무서운 변화가 하나 더 생깁니다. 안전하게 저축하면 된다는 말이 사라져요. 예전에는 열심히 일하고 일정 비율 저축하고 예금, 국채로 안정적으로 굴리면 된다는 세계관이 있었죠. 근데 물가가 더 빠르고 금리가 눌리면 현금과 국채는 안전이 아니라 조용한 손실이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살아남으려면 막 위험자산으로 가야 돼요. 주식, 부동산, 코인, 어떤 걸 선택하든 리스크를 떠안아야 됩니다. 이게 저는 진짜 핵심이라고 봐요. 정부가 경제 전체를 원치 않는 카지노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지고 뛰어야 본전이라니, 이게 정상입니까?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이야기를 해볼게요. 많이들 듣는 단어죠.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여기서 저는 내일 당장 디지털 달러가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미국 연준도 공식적으로는 결정한 바 없다, 연구 중이다 요렇게 말해요. 그리고 의회와 행정부의 명확한 지지 없이는 발행을 진행하지 않겠다는 입장도 공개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느냐? 디지털 화폐가 도입되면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 기술적으로 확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현금이 있으면 사람들은 은행 시스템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요. 뭐 금리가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가 됐다? 그러면 현금을 뽑아버리면 그만이죠. 근데 돈이 100% 디지털로만 존재하면 기술적으로는 잔액의 수수료를 매달 부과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특정 기간 안에 안 쓰면 소멸 같은 설계도 가능해지고요. 이게 편의의 문제가 아니라 통제의 문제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게 사람들이 걱정되는 지점이에요. 그리고 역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1933년 미국은 실제로 금보유를 제한하고 회수하고 행정명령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국가 비상상황이라는 명분 아래 개인의 방어수단을 법으로 묶어버렸죠. 저는 여기서 또 똑같이 된다고 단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역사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건 이거예요. 정부가 정말 급해지면 정책은 부드럽게 해서 노골적으로 바뀔 수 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뉴스 헤드라인 한 줄로 갑자기 옵니다. 이제 좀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은 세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 긴축, 두 번째 디폴트는 선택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세 번째 소프트 디폴트, 즉 화폐 가치 하락으로 부채를 녹이는 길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아요. 이 과정에서 누가 이기고 누가 지느냐? 대체로 찍어낼 수 없는 자산을 가진 쪽이 유리합니다. 현금이 아니라 희소한 자산, 실물 자산이든 생산성을 가진 사업이든 제한된 공급을 가진 자산이든요. 그리고 반대로 예금이 안전하다, 국채가 무위험이다, 이 믿음 하나로 버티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용히 손실을 떠안을 확률이 커집니다. 오늘 영상은 공포를 팔려는 게 아니고요. 게임의 규칙이 바뀌는 구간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규칙이 바뀌면 같은 행동을 해도 결과가 달라지거든요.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만약 이 흐름이 계속된다면 여러분들은 내가 가진 돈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실 건가요? 아니면 바꾸실 건가요? 만약 바꾸실 생각이라면 가장 먼저 바꿀 건 딱 하나입니다. 바로 구독 버튼. 저와 함께 이 변곡점에서 뉴스가 아니라 흐름을 같이 따라가 보시죠. 이미 누르셨다고요? 그렇다면 당신은 나의 동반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